반갑습니다. 난청솔 곽이용관 인사 올립니다. 오늘 상품은 명명품과 무명품 종자목 상품 삼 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황두화 명명품 금맥입니다. 대주촉 열네 촉입니다. 건강하고 통통한 꽃대 여섯 대 달려 있습니다. 잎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배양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열네 촉 모두 다 전체적으로 잎끝 하나 탄 데 없이 반점 하나 없이 깨끗하게 전체적으로 배양이 잘 되어 있는 듯합니다. 맨 뒷대 촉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뒷대 촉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배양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건강하고 통통한 꽃대 여섯 대 달려 있습니다. 꽃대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황두화 명명품 금맥 꽃 몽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아주 통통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듯합니다. 꽃대 씌워드리겠습니다. 꽃대 한 대입니다. 두 대, 세 대입니다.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아주 통통한 꽃망울을 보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씌워드리겠습니다. 꽃대 한 대입니다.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입니다. 지금 현재 꽃봉오리 상태로 봐서 꽃대 관리도 잘 되어 있는 듯합니다.
전체적으로 잎 자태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대주촉 열네 촉입니다. 건강하고 꽃대 열네 촉에 꽃대 여섯 대 달려 있습니다. 잎 자태와 꽃대 여섯 대하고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듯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봄 전시 출품하시면 우수한 성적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명품 명화꽃 황두화 금맥꽃을 피워서 감상하셨으면 합니다. 중투화소심 명명품 선경입니다. 세촉입니다. 맨 뒷대촉 한 잎 있습니다. 건강하고 통통한 꽃대 두 대 달려 있습니다. 올해 신촉은 튼실한 신촉으로 예쁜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와 있습니다. 잎장수도 여섯 잎장으로 세력 또한 좋습니다. 일엽 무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엽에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삼엽 화려한 삼반 중투 형태의 무늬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엽과 오엽, 육엽입니다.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삼반 중투 무늬가 화려한 무늬로 많은 발전을 하여서 올라와 있습니다. 신촉 다음 구촉입니다. 신촉 다음 구촉 무늬 또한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 신촉 다음 구촉입니다. 삼반 중투 형태의 무늬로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삼 대 촉입니다. 삼 대 촉에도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 맨 뒷대 한 잎, 조그마한 잎입니다. 그래서 총 촉수는 중촉 세 촉에 한 잎입니다. 꽃대 두 대 아주 건강하게 튼실하게 달아 있습니다. 꽃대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꽃대 배치도 잘 잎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듯합니다. 화려한 삼반 중투의 선경으로 꽃대 두 대도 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잎 자태와 꽃대 두 대하고 잘 어우러져서 이천이십 년도 봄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보려 합니다. 올해 신촉이 입장수 여성 입장으로 예쁜 무늬로 튼실한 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신화 또한 한층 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 무명품 초대형 서반중투입니다. 꽃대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초광엽의 서반중투 형태의 무늬가 신촉과 구촉, 모촉, 맨 뒷촉까지도 전체적으로 화려한 무늬로 잘 들어있는 듯 합니다. 맨 뒷대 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촉 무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촉에도 중투 형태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엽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신촉 다음 구촉입니다. 초광엽 잎에 화려한 서반 중투 형태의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신촉 다음 구촉입니다. 세 번째 촉입니다.
엽성이 좋은 성질의 서반 중투 형태의 무늬가 신촉과 구촉, 모촉, 맨 뒷대 모촉까지도 화려한 무늬로 잘 들어있는 듯합니다. 초대형 초광엽 내촉입니다. 꽃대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첫 꽃대로 본인도 꽃이 사뭇 기다려지는 듯합니다. 첫 꽃대 한 대 달아 있습니다. 저 또한 꽃을 한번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초대형 초광엽 서반중투의 무늬, 잎 자태와 관상미 또한 잘 갖추고 있습니다. 엽배와 꽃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개체로 보여집니다. 종자목으로 배양을 해 범죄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가을 대전 전시 출품작으로도 준비를 해 범직합니다.